당신의 금전관은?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3장 5절입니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이 시간에는 당신의 금전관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돈이라면 사죽을 못쓰고 좋아하다가 저주를 받은 왕인 옛 희랍의 미다스에 관한 전설을 기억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디오니소스 신이 미다스에게 무엇이든 손대는 것은 다 황금으로 변케 하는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모든 가재 도구를 돌아다니며 다 황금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의자, 침상, 옷가지 등 모두가 순금이 되어 나타나는 것을 보고 미다스는 미칠 듯이 좋아 소리 질렀습니다. 이러다가 시장기가 들어 음식을 먹으려고 하니 그 음식마저 황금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때의 어린 딸이 종알거리며 아버지 좋아라고 달려들어서 손을 뻗어 얼싸안고 보니 순식간에 황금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자의 저주스러움을 여실히 드러내는 이야기라 하겠습니다. 잠언 23장 5절로 6절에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 진찬을 탐하지 말지어다.
돈의 속임수는 대단합니다. 내가 돈을 휘어잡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돈은 나를 휘잡아 버리는 마력이 있습니다. 돈은 제 스스로 사람의 영혼을 노예로 만드는 폭군이 되는 대신 사람을 속여 자기가 돈의 주인인 양 생각하게 만드는 마술을 부립니다. 돈에 대해 과분한 욕심을 내는 사람이 많은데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찌르게 됩니다.
Chapter 1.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은 돈.
돈이란 선한 것도 아니요 악한 것도 아닙니다. 도덕적인 것도 아니고 부도덕한 것도 아닙니다. 돈을 쓰는 사람에 따라서 선하거나 악한 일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직한 그리스도인들의 수중에 돈이 쥐어지면 그것은 복음을 만방에 전파하는 데 큰 공적을 세웁니다. 그러나 욕심 많고 이기적인 자들의 수중에서 놀아나면 이들 영혼을 파괴시키는 악마의 노름을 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돈을 능히 조종하는 동안은 그리스도의 사업을 증진시키는 데에 그 돈을 쓸 수 있는 위치가 됩니다. 다시 강조하거니와 돈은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으나 항상 능력이 뒤따르는데 이 능력이 때로는 교회의 많은 교인들을 영원한 불못에 다 멸망시킬 정도로까지 큰 것입니다.
Chapter 2. 재리의 재능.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재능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는 성악의 재능이 있어 하나님을 찬미하는 노래로 이 재능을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는 개인 전도의 재능이 있어 병자를 심방하는 등의 개별 전도 사업을 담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는 변사의 재능이 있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것입니다. 어떤 이는 찬양대를 지휘할 수 있는 재능이나 설교하는 재능은 없지만 반면 돈 잘 버는 재능을 특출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노래의 재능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목소리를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설교의 재능을 타고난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처럼 돈 버는 재능을 타고난 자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돈 잘 벌고 잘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와 같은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고로 이 방면의 재질을 타고난 남녀들은 이에 대해 하나님 아버지께 응당 감사를 돌려야 마땅하며 그 감사의 증표로 그리스도의 사업에다 아낌없이 재물을 바치는 것으로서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돈 버는 재능을 받은 사람 중 다수가 하나님과 교회를 망각하는 사례를 흔히 봅니다. 솔로몬은 나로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시옵소서 했습니다. 부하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사람이 많고 가난하다 보면 도적놈이 되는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돈 버는 재능을 받은 사람 중에 그 재능으로 번 돈을 그리스도의 사업 발전에 사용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잘 벌지는 못할 망정 어느 정도로 돈을 벌 수 있는 재능은 하나님께서 각인에게 이모저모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재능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서 그리스도의 사업에 얼마나 헌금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Chapter 3. 돈을 버는 목적.
사람이 돈 버는 자체를 하나님은 정죄하시지 않습니다. 돈 잘 버는 사람은 마땅히 그 가치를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월급이나 수입이 좀 올랐으면 하고 희망합니다. 그런데 그 동기는 어디 있는가? 좀 더 잘 살아보기 위해, 좀 더 좋은 옷, 좋은 집, 좋은 차를 사기 위해 내년 여름엔 좀 더 좋은 곳에 피서가고 좀 더 훌륭한 장비를 갖추어 등산 가고 낚시질하기 위해서인가? 하나님께 대한 사례의 표시는 어디 있는가? 이제껏 교역자 생활 가운데 교회에 좀 더 많이 바치기 위해 직장을 바꾸거나 수입을 올려 돈을 더 벌어야 되겠다고 말해온 이는 딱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자기 가족을 위해 의식주와 기타 생활의 일용품을 준비하는 일은 나쁠 것이 없습니다. 병들 때나 늙을 때를 생각해서 얼마씩 저축해 두는 것 역시 성경은 정죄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로 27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이 구절은 병들고 늙을 때를 위해서 생활을 위해서 준비하는 행위를 정죄한 것이 아니라 늙으면 마치 굶어 죽을 듯이 생각하여 지나치게 걱정하고 애쓰고 긁어모으기만 하고 아낌없이 내야 할 것은 인색한 자를 엄하게 정죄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불신앙을 치료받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Chapter 4.
교회가 첫째의 동기가 되어야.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가 우리의 생활의 첫째가 되려면 마땅히 따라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돈 벌고자 하는 동기가 어디 있는가? 돈 벌기 위해 이리저리 머리를 쓰는 동기가 무엇인가? 먹을 것, 입을 것 사기 위함 뿐인가? 물론 이것도 동기라 생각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주요 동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업이나 직업이 번창하기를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와 그 나라 사업에 관련이 있기 때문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사업체를 관리하거나 소유하거나 간에 그 활동의 원동기는 단지 이기적인 목적으로 이 세상의 물질을 더 소유하고자 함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8절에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바로 이것이 그 동기이어야 합니다. 이런 동기이기 때문에 능히 줄 수 있게 되며 성경이 말하는 바 이 세상 재물 또는 돈을 축적하기 위해 수고하는 일에 참다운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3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대부분의 돈이 더구나 그리스인들이 버는 돈까지 다 자기 자신의 쾌락을 위함이 그 첫째 목적이라는 사실은 우리를 슬프게 합니다. 야고보서 5장 1절로 5절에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여 도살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Chapter 5. 교회가 첫째의 지출이 되어야.
그리스도와 그의 나라가 우리의 경제 활동의 주축을 이루어야 할 뿐 아니라 우리의 경제 생활에 있어서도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말인고 하면 내가 만일 일주일에 150불, 100불 또는 75불씩을 받는 임금 노동자라면 매번 주급 봉투를 받아 쥔 순간 먼저 그리스도의 나라 사업, 즉 그리스도께서 위해 죽으시고 세우신 교회를 위해 충분히 작정된 액수를 떼어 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일을 먼저 생각한다면 당연한 귀결이 아닌가. 한 청년이 교회 일을 앞세워야 한다는 설교 내용을 듣고 예배가 끝난 후 그 설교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 교훈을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이제까지 저의 헌금 생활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첫째로 생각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급 봉투를 받아주면 이제껏 마음속에 생각했던 이것저것을 먼저 떼어냅니다. 다음에는 내가 필요한 다른 용돈을 떼어냅니다. 다음에는 마누라 몫을 떼어냅니다. 다음에는 아이들 몫을 떼어냅니다. 일요일 아침이 되면 주급 봉투가 아주 납작해지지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부분을 떼어내어 하나님께 바쳐온 그것이 저의 일관된 버릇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 증인이 되시거니와 이제부터는 절대로 수입의 10분의 1 미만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일 첫째로 떼어내는 십일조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을 해야 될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많은가.
Chapter 6. 헌금은 우리 인품의 척도.
하나님 자녀의 믿음의 시험대로서 주의 만찬을 자주 손꼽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시험의 척도가 된다는 것은 재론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컫는 사람이 주의 만찬식에 나아가 주의 몸과 피의 진정으로 참여하면서도 헌금 문제에 가서는 번번이 그 표준에 미달한다는 것은 알고도 모를 일입니다. 주의 만찬에 임해서는 주께 대한 감사와 사모의 일념으로 나를 구원하시고자 큰 희생을 당하신 사랑에 거침없이 눈물을 흘리다가도 몇 분 후에 그 장면이 바뀌어 헌금함이 교차하기 시작할 때면 눈물은 고사하고 낙엽처럼 메말라진 심정의 오만상을 찌푸린 얼굴 표정은 옆에서 보기만 해도 민망할 지경이니 알고도 모를 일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아직도 세계가 복음화되지 않고 국내 곳곳이 전도되지 못한 것은 대부분의 교회에서 이 헌금 문제에 대해 마땅히 가르쳐야 할 그대로 가르치지 않는 것이 그 한 가지 이유입니다. 어떤 사람은 주위 다른 교역자의 왈가왈부가 두려워 신학적 입장에 관해 분명히 가르치기를 주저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움켜쥐기만 하고 내놓을 줄 모르는 자기 교회 내에 인색한 교인들의 비위를 건드리기가 두려워 헌금 문제에 대해 충분히 가르치기를 꺼립니다. 헌금 문제에 관한 진리를 가르치기 싫어하는 이는 기본 진리를 기피하는 악과 하나도 다를 바 없습니다. 헌금 문제에 관해 많은 평신도나 교역자가 이런 그릇된 태도를 가지고 있는데 늦기 전에 경성함이 좋을 것입니다. 세계 어느 시대 어느 민족의 기록을 훑어보아도 자기 수입의 10분의 1을 덜 바치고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떳떳했다는 말은 없으니 이를 기억해 둠이 좋을 것입니다. 오늘 헌금하실 때에 그 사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